아침 여러분, 다크한 나이트메어 출발합니다. 작은 댓글, 구독, 구독과 좋아요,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날 한 남자가 사라졌습니다. 아무 흔적도, 아무 시신도 없었습니다. 하지만 십 년 뒤 죽음을 앞둔 누군가가 남긴 한마디가 모든 걸 뒤집었습니다. 내 진술은 진실이에요. 그 짧은 말 한 줄이 세상을 다시 움직이게 했습니다. 시신은 끝내 찾지 못했지만 그 목소리는 법정에서 다시 살아났습니다. 사람은 죽어도 말은 남습니다. 진실은 그렇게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이 이야기는 한 인간이 남긴 마지막 고백이며 한 시대가 기억해야 할 어둠입니다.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아래 풀버전에서 아범이 직접 들려드려요. 작은 댓글, 구독, 구독과 좋아요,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면 큰 응원이 될 거예요.